구역장님, 우리 권찰님들과 같이 모임에 하는 시간을 제가 이번 주는 가지지 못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미리 좀 여러분과 같이 찍고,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같이 우리가 인도받는 흐름들을 우리 체크하고 난 후에 우리 구역장 권찰님들께서 포럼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어떨까 싶어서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양해해 주시고, 그리고 같이 우리가 훈련으로서 또 이 교회를 이끌어가는 정말 리더로서 또 축복을 같이 얻었으면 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들로 하여금 주시는 참다운 은혜, 정말 기도의 축복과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축복의 흐름 속에서 오늘 또 우리 구역장님, 권찰님들이 모여서 현장을 살리는 같이 말씀을 듣고 그리고 생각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귀한 우리 구역장님과 권사님들께, 우리 권사님들과 우리 집사님들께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최고의 은혜와 힘이 오늘도 임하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300% 힘을 우리 구역장님과 권찰님께 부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과 함께 지난 시간까지 이 힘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좀 흐름을 보았습니다. 힘을 알아야, 사실 이번 주일 설교도 기도의 힘을 정말 알아야, 그래야 진짜 외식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그리고 구제하는 힘을 알아야 외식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정말 힘을 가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죠. 그래서 힘을 가진 증인이 되자라고 우리 복음의 힘, 기도의 힘, 그리고 말씀의 힘 우리 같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힘이 있으면은 무엇이 되느냐? 실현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실현하는 눈이 있으니까 그게 생기지요. 그래서 말씀 실현에 대해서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보았습니다. 여러분과 우리가 우리 구역과 우리 모든 일꾼들이 이끌어갈 때 두 번째 말씀 실현 있으면 기도 실현이 있지요. 정말 기도 실현이기 때문에 외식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보여도 괜찮고 안 보여도 되는 그런 진정한 기도 응답 속에 들어가지요. 그래서 기도 실현에 대해서 오늘 같이 좀 이야기 좀 나눌까 합니다. 그리고 우리 같이 기도하고자 합니다. 기도 실현입니다. 기도가 실제로 실현되는 제자가 우리 교회 속에 정말 많이 있어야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제자들이 일어나도록 이제 여러분께서 같이 기도하시고 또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이 우리 성도들이 문제 앞에서 이제 제가 사실 우리 교우들과 많은 대화를 일일이 다 일주일 동안 나눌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께서 잘 아시죠? 이 문제 앞에서 기도할 줄을 모릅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성공할지 모릅니다. 기도해야지만은 하지만은 그 기도가 어떻게 하면 응답받는 기도인지에 대한 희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잡아주고 그것을 누리는 우리가 증인이 되는 것, 그것을 우리가 하면 되겠습니다. 기도 실현의 증인 우리가 좀 되면 되겠습니다. 기도 응답이 보는 방향을 알면은 기도합시다 하면 진짜 기도가 되겠지요. 그래서 그걸 해야겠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말씀을 가지고 기도한다고 하는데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어떤 그런 어떤 내적의 힘과 방향이 있느냐? 분명히 있지 싶습니다. 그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 말씀이 응답되는 걸 내가 알고 기도해서 그것이 내 것이 되게 만드는, 말씀이 내게 응답되는 그 내 것을 보게 만들어 줘야겠지요. 그래서 내 것이 되는 거, 체험, 그 내 것이 체험되는 거, 내 것으로 발견되는 거, 이거를 여러분과 우리들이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요, 말씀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 내용이 내 것으로 될 수 있는 그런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방법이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확신의 방법이죠. 내 것이 되는 방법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진짜 우리 제자들과 그리고 같이 우리들이 정말 응답을 받아서 같이 전달해 주고 해야겠지요. 여러분께서 벌써 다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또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놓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것을 재확인하고 했으면 합니다. 먼저 말씀이 오면요, 말씀이 반드시 확신이 되는, 확신으로 다가오는 것이 있습니다. 확신으로 내 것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확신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미션으로, 이것은 반드시 내게 이루어질 하나님의 계획이다 라고 생각하고 미션으로 잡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미션으로 잡고 기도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정말 기도하도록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것이 기도 실현입니다. 이것이 사실은 갈보리산의 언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거, 예수 그리스도 죄의 사단 권세 완전히 꺾으신 거, 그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거, 이것이 바로 확신의 내용이죠. 말씀 들을 때마다 그리스도 통해서, 오직 예수 통해서 이게 이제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면 이 확신이 내게, 아, 이런 이런 문제에 그 말씀 가지고 이런 문제의 해답이구나 잡고 미션으로 잡고 기도하면, 그러면 기도 응답이 되지요. 이 방법을 여러분의 체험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게 해서 138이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거 가지고 진짜 그 안에 집중적으로 거하고 있어야겠습니다. 이 말씀이 미션이 돼가지고 그래서 기도하는 그런 이제 내용이 되면은 그러면 그거 가지고 기도합니다. 어떻게 하냐? 행복이 될 만큼 집중적으로 기도합니다. 왜냐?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이것이 바로 이 행복으로 집중해서 기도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말씀하시는 감람산 말씀입니다. 어떤 문제가 일어나도 반드시 땅까지 증인되겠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나라 생각할 필요 없고 이 모든 것이 다 구해야 될 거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고, 그리고 정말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참다운 왕제사장 선지자가 같이 동행하시니까요. 그래서 이 집중으로 이 기도하면서 이 문제 속 이 미션 가지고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보좌로 역사하시는 것, 성삼위 하나님, 제가 먼저 이거를 했어야 되는데 성삼위 하나님께서 진짜 함께 그 부분에 같이 역사하시는 거 말씀 속에서 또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정말 시공간 초월해서 역사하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전무후무한 역사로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고, 그러며 하나님께서 이 문제와 이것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한 이 문제 통해서 기도하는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가오는 시대에 응답을 주실 계획들까지 다 보게 하시죠. 이 3, 세계, 세계, 세계의 9, 그 다음에 3, 3시대, 이것을 같이 이 말씀 가지고 계속 집중해서 기도합니다. 생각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행복이 되면은, 그러면 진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 기도가 실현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일으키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시스템이 일어나게 만듭니다. 우리로 하여금 저절로 시스템이 만들어지게 만듭니다. 그것이 뭐냐? 이 영적인 세계가, 영적인 시스템이 내 뒤에서 펼쳐집니다. 이것 통해서 천사가 파송되고, 그리고 이것 통해서 하나님께서 흑암의 권세를 꺾으시고, 이런 시스템들이 내 이 기도 속에서 일어납니다. 문제나 어떤 일 속에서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요, 확신에 대해서 기도하면은 그 일들 속에서 집중적으로 이 말씀 통한 기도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니까요. 그러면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 영적인 세계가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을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게 플랫폼이 됩니다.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기도하기 때문에 플랫폼입니다. 거기서 흑암이 완전히 무릎 꿇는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등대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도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기도하는 방법을 가지고 우리가 언제 하느냐? 그래도 시간이 필요하겠지요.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그런 것을 실제로 하게 만들어줘야죠. 우리가 먼저 또 훈련을 스스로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지금 하고 계십니다. 뭐냐? 정시기도, 새벽기도도 그렇고요. 정시기도 때 이런 말씀을 통해서 주신 기도를 만들어진 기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들어진 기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기도이기 때문에 만들어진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만드신 기도, 강단 메시지 통한 그 확신 주셔가지고 그 가지고 집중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이 사복음서에 있는 모든 내용이 있지요. 성경에 있는 모든 축복의 내용, 이 가지고 이 말씀을 통해서 다 집중해 조명하면서 기도하면은 여러분에게 그 문제 통한 나의 이 확신 들으는 부분에 영적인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만들어진 기도. 그래서 강단 메시지 아니면 기도 수첩 통해서도 일어나면 그 우리 같이 새벽 기도 때 오셔서 또 이 말씀 가지고 기도하면 만들어진 기도 통해서 이 축복을 내 것으로 누리는 겁니다. 하나만 정해도 됩니다. 메시지 중에 핵심 한 가지만 확신할 것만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께서 체험한 것을 우리 구역 식구들에게, 다락방 식구들에게 이렇게 전달하면 같이 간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여러 방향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들이 때로는 여러분을 뭐 좋게 생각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저거보다 나 더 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하여튼 어떻게 해서든지 그래서 그들이 정말 자기 것으로 만드는 기도가 시작될 것입니다. 삶들 속에서는요, 무시로 기도하지요. 무시로 기도하는 것을 이것을 가지고 또 생각하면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그냥 보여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또 문제가 또 보여지는 시간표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문제가 보여지는 시간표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모든 보여지는 거를 다시 집중했던 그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나라의 기도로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나와 성령으로 동행하여 주셔서, 흑암의 세력을 꺾어 주셔서, 천사를 파송하여 주셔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기도 같이 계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보좌가 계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초월하시는 능력으로 237에 비춰 비추심을 감사합니다. 너 우리에게, 제게 오늘도 생기를 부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보좌 안에 생기가 있지요. 이 보좌 안에 능력이 있지요. 하나님 형상이 있지요. 초월하시는 하나님 그 계획 안에 237 사람들까지 답이 되는 계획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그냥 기도하는 것이죠. 상관 있어도 되고요. 만들어진 기도와 상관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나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그 낮 동안 우리가 일하면서 여러 가지 하면서 하기 때문에 그 TV를 보면서도 그렇고 만남을 통해서도 그렇고 기도하다 보면은 또 다른 집중해야 될 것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또다시 뭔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중직자들과 우리 같이 훈련하며 기도할 때 그때 저녁에는 특별히 교회의 어떤 부분을 놓고 일부러 제가 막 그 기도 제목을 드려서 그래서 같이 기도했지요. 낮에 무시로 기도하면서 생기던 어떤 그런 중요한 부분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뭐 제게는 정말 우리 가문, 특별히 우리 아내를 통한 우리의 가문, 우리 아내를 통한 우리 자녀들에게도 같이 영적인 전달이 분명히 있었겠지요. 그리고 나도 정말 주고받은 거 있었겠지요. 제가 집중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시간표가 왔지요. 그래서 저는 그거 가지고 분명히 기도할 것입니다. 비행기 타면서도 기도하고 그 다음에 계속 장례식 속에도 기도하고 기도하는 것이죠. 이거 누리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 정말 원하시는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게 되면 정말 신앙생활이 행복합니다. 정말 문제 이길 수 있습니다. 정말 어려워도 이거 이기는 힘이 있습니다. 금요기도회 때도 이걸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래서 교회 기도 제목 가지고 집중적으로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때로는 나의 이 부족한 부분을 주님 용서하여 주셔서 회개도 하고, 때로는 정말 힘을 얻어서 정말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원활한 광대한 계획을 정말 가지고 기도하고, 그런 동안 어느 순간 영적인 시스템이 나 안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어느 순간 내가 생각했고 누렸던 것이 명언이 됩니다. 여러분이 정말 같이 보았던 그것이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와, 어떻게 이런 지혜가 있을 수 있느냐. 그것이 바로 플랫폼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정말 정말 하고자 하는 진짜 전도의 시스템이죠. 그런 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전체가 사실은 실현되고 있는 것인데요. 그거를 나 개인에게는 어떻게 보여지느냐? 기다림으로 보여집니다. 기다림으로 보여집니다. 문제가 있든지 어떤 일이 있든지 낙심이 되지 않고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기다려지면서 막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정말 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에 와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것을 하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치유받습니다. 얻습니다. 어떻게 지금 우리가 기다리고 정말 누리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동안 하나님 보호자의 능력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호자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려지면서, 그래서 이거 가지고 기다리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보좌의 능력으로 정말 치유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게서 계속 하나님 나라 수준으로 응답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수준으로 응답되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이 그냥 내가 응답받기 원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영적인 세계가 바꾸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영적 시스템으로 이루어지는 성취이기 때문에, 성취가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일이 달라집니다. 25의 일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립니다. 문제가 있어도 그 사람들의 고민이 있어도 같이 듣고 같이 기도하면서 기다립니다. 계속 기도하면서 기다리죠. 그러면은 그 모든 우리 사람들이 기도 속에서 진짜 응답을 받습니다. 이것이 기도 실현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기도 실현의 방법입니다. 이것을 우리 구역 식구들에게 설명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구역 식구들이 얼마나 소화할지는 여러분께서 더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담고 우리 체질 속에 담고 그래서 그냥 이거 정말 누렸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최고의 은혜와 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같이 한번 구역 식구들끼리 또 포럼도 우리 구역장님들끼리 같이 포럼 하시면서 우리 각 교회 돌아가는 거 한번 보시고 그래서 기다리면서 응답 얻으시기 바랍니다. 할 것도 많고 이야기도 할 거 많고 발전시킬 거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한꺼번에 다 발전 안 시켜도 괜찮습니다. 여러분께서 생각하시기에는 아니 목사님 빨리 이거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불구하고 저는 일부러 느릿느릿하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정말 기도한다면 그러면 발전됩니다. 근데 기도 안 하면은 발전 안 됩니다. 정말 기도한다면 빨리 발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기도 안 하면은 그러면 발전하려고 우리가 할수록 더려 문제가 덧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기도 실현하는 그런 축복이 누리는 또 포럼이 되고 또 문제도 발견하고 거기서 하나님 응답 발견하는 그런 포럼이 되셨으면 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 최고의 응답, 최고의 축복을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부어주셔서 우리 구역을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셔서 주께 감사하며, 그리고 정말 우리 구역장님, 권찰님들 같이 만나고 연락하고 기도할 때마다 천사를 파송하시고 역사하시는 일들이 일어날 것을 너무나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